It's me. It's me. It's D D P. 안녕하세요. 나이스 TV의 D D P입니다. <laughs> <laughs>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직 이가 뭐 말도 안 했는데. 아이고 일단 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그냥요가좀 하다 놈입니다. 기억해 주세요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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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움이 되셨다면 야후 코리아의 나이스 <laughs> TV 검색 부탁드립니다. 어, 나이스. 케이 두이고 <목소리> <목소리> <목소리>